요즘처럼 버티는 것만으로도 힘든 시대에 괜찮아, 다 잘 될 거야 라는 말은 너무 가벼운 위로처럼 들릴 때가 있습니다. 솔직히 말해볼까요? 일은 줄지 않고 월세와 대출이 사라지는 법도 없고, 뉴스를 켜면 경제 얘기, 인구 절벽, 정신건강 위기 소식뿐입니다. 그래서 이 문장을 들으면 이렇게 반발하고 싶어집니다. 뭐가 어떻게 잘 된다는 건데. 그런데 한 번만 각도를 바꿔보겠습니다. 괜찮아, 다 잘 될 거야가 미래를 장담하는 주문이 아니라 이 말을 하는 나와 이 말을 듣는 너 사이에 끊기지 않는 끈이 아직 있다는 신호라면 어떨까요? 누군가 나에게 괜찮아, 다 잘 될 거야 라고 말해줄 때 사실 그 말의 진짜 뜻은 지금 내가 느끼는 이 불안과 수치와 초조함 때문에 스스로를 포기하지 말라는 말입니다. 잘 될 거야의 포인트는 내 인생이 갑자기 대박 난다는 뜻이 아니라 지금 이 상황을 견디는 너의 마음이 완전히 무너지지는 않을 거라는 믿음에 더 가깝습니다. 가장 큰 치유는 유명한 스님의 명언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이 말을 건네기 시작할 때 일어납니다. 괜찮아, 다 잘 될 거야. 남이 아니라 내가 나에게 해주는 첫 위로. 지금 이 선택이 완벽하진 않아도 지금 이 자리에 내가 완전히 실패한 건 아니라는 인정. 오늘도 하루가 끝나갈 때 침대에 누워 핸드폰을 내려놓는 그 순간 이렇게 한 번만 속으로 말해보면 어떨까요? 괜찮아. 당장은 아니어도 그래도 언젠가는 지금 이렇게 버티고 있는 나에게 분명히 잘 될 거야. 스스로를 붙잡아 주세요. 그리고 그때 알게 될 겁니다. 잘 된다는 건 거창한 성공이 아니라 무너지지 않고 여기까지 온 지금 이 내가 생각보다 꽤 괜찮았다는 뜻이었다는 걸. 철학의 이해는 계속됩니다. 구독, 좋아요 감사합니다.